주식회사 갑이 발행 주식 총 수천 주 중 오백 주를 액면가 오천 원에 발행하였는데 추가로 신주 오백 주를 액면가 만 원에 발행하는 행위는 현행 상법 및 판례에 의할 때 허용된다. 임원 A와 퇴직 합의를 체결하면서 A가 보유한 주식회사 갑 발행 주식을 주식회사 갑이 매수하게 하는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하였는데 그 후 주식회사 갑이 배당 가능 이익이 없음에도 위 약정에 기한 A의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에 따라 주식을 취득한 행위는 현행 상법 및 판례에 의할 때 허용된다. 주식회사 갑이 주주비로부터 주식회사 갑 발행 주식을 무상으로 양수하는 행위는 현행 상법 및 판례에 의할 때 허용된다. 주식회사 갑의 대표이사가 주주총회에 참석하여 주식회사 갑이 취득한 자기주식으로 의결권을 행사하는 행위는 현행 상법 및 판례에 의할 때 허용된다. 주식회사 갑 발행 주식을 C, D가 공유하는데 그 주주권을 행사할 자가 지정되지 않는 등으로 권리 행사자가 없는 상황에서 주식회사 갑이 주소와 연락처를 알고 있는 C에게만 주주권 행사 관련 통지를 하는 행위는 현행 상법 및 판례에 의할 때 허용된다.